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 이월 십이일 이월의 이 주차 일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최강정보의 신기자와 고배당 새벽조교의 강백호가 함께 풀어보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주 일요일은 날씨가 상당히 춥다라고 하는데 에, 현장에 나가실 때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 되겠고, 아, 올해는 좀 겨울이 좀 춥네요. 작년에 비해서.
네, 그렇습니다.
음, 뭐 이번 주 일요일까지 춥고 어, 다음 주에는 좀 날씨가 풀린다고 하는 만큼 현장에서 이렇게 추울 때일수록 마필의 컨디션 꼼꼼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이번 주 역시도 어, 사방 팔방 뛰어다니면서 많은 정보를 취합해 오신 신 기자가 좋은 마필들을 추천을 드릴 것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강백호는 또 새벽 조교 때, 아, 그 추운 가운데 새벽 조교 열심히 한 놈들 추천드려서 일요경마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경마 신기자가 준비한 현장 승부처 칠 경주, 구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자, 강백호는 후반부로 갑니다. 십 경주, 십일 경주, 어, 상위군 경주를 한번 집중적으로 노려서 멋진 적중을 만들어내는 현장 승부처 신기자의 칠 경주, 구 경주, 강백호의 십 경주, 십일 경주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일요경마 강백호가, 아, 신기자와 강백호의 그냥 왔다 왔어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천 미터 경주가 되겠고요. 국산 육 등급 경주. 자, 데뷔전을 나서는 마필과 직전 데뷔전에서 첫 입상을 한 마필들 간 접전 경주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이번 경주는 신, 현장에서 구 번 승리의 여신, 팔 번 리치 여장군, 뭐 칠 번 재롱이, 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모으는데요. 자, 우선 어떤 마필이 좋나요?
뭐 팔 번만 리치 여장군을 추천을 드립니다. 직전 공백전보다는 한결 그 걸음이 이제 타 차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워낙 이제 빠른 어, 순발력 그리고 라스트 어, 뒷심도 골고루 갖추고 있는 뭐 주행심사 때 내용 그냥 자꾸만 들어와도 어, 그냥 들어올 정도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데뷔전에서 뭐 바로 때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저는 구 번 승리의 여신 직전 경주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렸습니다. 아, 그런데 어, 싱크 오브 스윙과 그 녀석이 들어오면서 자, 배당도 나왔던 마필인데 이번에도 뭐 김정준 기수가 다시 한번 정성을 들였고, 자, 어차피 이번 경주는 구 번 승리의 여신은 아낄 이유가 없죠. 어차피 이 착으로 직전에 입상을 했는데 뭐 다른 대하 마필들이 그렇게 뭐 센 놈이 없기 때문에 아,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몰아내준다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고, 자, 나머지 대한 마필 하나 설명해 주시죠.
삼 번마 배농입니다. 어, 박상우 기수의 좀 등짝, 예, 불안한 감은 있습니다만 요 마필도 마찬가지로 주행심사 때 상당히 가벼운, 어, 몸놀림으로, 어, 밀고만 들어왔던, 예, 그런 마필인데 뭐 이번 경주, 어, 충분히 힘과, 어, 스피드가 더 차오르면서요, 어, 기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뭐 십구 종 마방, 곽영호 마방에서 지금 두 마리를, 어, 출전을 시키면서 승부지를 굉장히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어, 삼 번마 배농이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강백호는 칠 번 재롱이, 말 이름이 재밌네요. 재롱이. 무슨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자, 이 마필은 그 직전 경주 이십오, 이십오 주 만에 공백기를 갖고 나왔고 그때 당시 출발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삼, 사 코너에서 좀 뒤로 밀리듯, 밀리다가 직선주로에서 내선을 강력하게 치고 올라오면서 끝걸음 여력은 어느 정도 갖췄다라고 보였는데요. 자, 이번에도 이철경 기수가 월요일 날은 조교를 했는데요. 마무리 조교는 조금 약한 듯 합니다. 자, 하지만 지난주에 아주 멋진 기승수를 보여준 이철경 기수. 자, 이번 경주 뭐 최선을 다한다라면 충분히 인기마의 허점을 파고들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경주는 뭐 신기자는 팔 번 리치어 장군, 강백호는 구 번 승리의 여신. 자, 여기서 부연 설명으로 드린다라면 그 사 번 슈퍼찬스도 매니피 혈통인데요. 일억 오백만 원짜리 마필입니다. 절대로 아낄 이유는 없는데 주행조교 검사 때는 초반은 좀 늦었지만은 자, 김용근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자, 이번 경주는 뭐 열심히 몰아내준다라면 사 번 슈퍼찬스도 배당권의 마필로 손색이 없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저도 뭐 팔 번 리치 여장군을 놓고 때릴 예정입니다.
네.
설명은 뭐 그렇게 했는데 팔 번을 놓고 나머지 인기 마필들을 공략을 하는 게 제일 유리한 경주가 되지 않겠냐.
네.
팔 번, 구 번 깜빡이 마권에 나머지 마필들 한번 잘 압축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 경주 천삼백 미터입니다. 인기만은 있으나 강력한 축만은 없는 난타전 경주.
그렇습니다.
자, 설명 좀 해주시죠. 어떤 마필이 좋아요?
예, 오 번마 빅스카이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요 마필은 경주를 뛰면서 지금 점차 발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띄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전덕영 기수, 어, 기술을 이제 기승을 시켰는데, 어, 아직까지도 뭐 전력이 다 드러나지 않는 마필들이라 상당히 조심스럽긴 합니다만은 그동안 십삼 전을 뛰면서 이 착 한 번, 모니스톰 십오 전을 뛰면서 이 착 한 번, 이렇게 막 뭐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또 데뷔전 사 전을 뛰면서도 한 번을 우승하지 못했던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의외로 오 번마 빅사이, 어, 스카이빅은 이런 절호의 찬스를 놓칠 이유가 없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자, 오 번 스카이빅은 직전 경주 제가 현장에서 인기 오 위 대가리 놓고 때렸는데 대성 영웅이 빨갱이로 팔리는 걸 그걸 자르고 때렸더니 사십이 배가 들어오면서 적중에 만들어내지를 못했는데 오 번 스카이빅 거리적인 강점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저는 칠 번 스타퍼펙트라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선행마가 없습니다. 뚜렷한 선행마가. 자, 오 번 스카이빅도 선행마가 아니라 따라가는 마필이고 일 번 엔드리스 러버. 참 말 이름은 멋집니다. 엔드리스 러버. 자, 하지만 이 녀석도 가끔씩 늦발을 하는 어, 꼬장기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일 번 엔드리스 러브도 직전에 오 번 스카이빅을 따라잡지는 못했지만 끝걸음 여력은 어, 더 좋았습니다. 이번에 일 번 게이트고 엔드리스 러브 좀 관심 있게 같이 갖고 가셔야 되겠고, 칠 번 스타퍼펙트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 신지기수가 지난주부터 아주 공을 많이 들였고요. 모자란 뒤를 보강을 하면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느린 경주, 즉 부진형 마필들 중에서는 제가 말씀드리죠. 조선경마는 앞장 까는 놈이 장땡이다. 자, 그중에 칠 번 스타퍼펙트는 선행 찬스를 맞이했다. 그렇다면 칠 번이 선행을 나서는 순간 쉽게 돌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나머지 대한 마필 하나 설명해 주시죠.
예, 구 번마 희망클럽 추천을 드립니다. 어, 송재철 기수가 일주일 내내 예, 훈련을 했고요. 어, 이번 경주를 통해서 진짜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예, 구 번 게이트 외곽이 밀려 있습니다만 충분히 예, 가능성이 있고 또 휴양 후에 이번 경기를 재기를 위해서 어, 마방의 노력이 상당히 눈에 띄는 마필입니다.
자, 여기서 배당권 마필 하나 설명드리자면은 사, 사 번 포리스트 로즈라는 마필입니다. 자, 포리스트 캠프 자마인데요. 자, 이 녀석은 작년도에 입사를 해서 완성도가 좀 떨어지자 데뷔전이 좀 늦어진 마필들 중에 하나인데 김규배 기수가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어차피 국산 육 등급에서 특출한 걸음을 보이지 못하는 경주라면 사 번 포르, 포리스트 로즈 아낄 이유가 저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 번 포리스트 로즈까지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신기자는 오 번 놓고 때리시네요.
네, 오 번 놓고 드리겠습니다.
저는 칠 번 놓고 한번 후차권 마필 공략하는 만큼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삼 경주 천 미터 경주인데요. 어, 인기마 접전 경주, 어, 고만고만합니다. 자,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난타전 경주고 초반 발빠른 마필도 많고, 자, 관심 마필이 어떤 마필이 좋나요?
뭐 육 번마 필라니케는 그래도 전력적인 부분에서도 앞서 있지 않느냐. 이번 경주를 통해서 충분히 먹히는 걸음 아닌가 좀 생각을 하면서요. 분명히 마필 이제 선행 나가서 어, 견뎌낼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다고 봅니다. 어, 물론 이제 편성 자체가 결코 만만치는 않습니다. 어, 이변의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육 번마 필라니케는 그래도 전력적인 부분에서는 어, 앞서 있다 이 생각을 합니다.
자, 육 번 필라니케 레이팅 점수 삼십오 점에 부담 중량 오십오 점 오 킬로그램. 뭐 아낄 이유가 없죠. 빠꾸 기아를 넣을 수가 없네요. 자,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가을의 전설과 같이 채찍까지 꺼내들고 훈련은 잘했는데 이 녀석이 좀 직선에 접어들면 안으로 좀 기대려고 하고 펜스에 의존해서 좀 뛰려고 하는 마필인데 무조건 선행을 나가야 된다.
자, 외곽에 있는 구 번 용왕시대와 같이 초반부터 선두 경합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 육 번 필라니케. 자, 저는 오 번 스피드엘라입니다. 직전 경주에 유승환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자, 이렇다 할 걸음을 뽑아내지를 못했는데요. 자, 이 녀석도 일단은 순발력 자체는 어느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에 비록 십 번 게 십일 번 서울퀸한테는 졌는데 자, 서울퀸은 상대적으로 부담 중량가 늘어난 반면 오 번 스피드엘라, 아, 삼십이 조에서 최근에 이혁 기수가 아, 승부를 한 번씩 대주고 있는데요. 뭐 열심히 몰아내 준다라면 저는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일 번 블랙슈가 어떻게 보십니까?
음, 블랙슈가도 뭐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게이트 이점과 충분한 어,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을 왜 설명을 드리냐면 직전 경주 제가 현장에서 대가리 놓고 때렸습니다. 자, 십이 번 게이트에서 그때 육십이 주 만에 나와가지고, 자, 그런데 참 그 외곽을 돌면서 마지막 끝걸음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인데요. 이번에 일 번 게이트고 약간의 칠 주의 공백은 있지만은 뭐 마필 상태는 충분히 좋다. 왜냐하면 앞선 마필들은 많지만은 직선의 끝걸음 좋은 마필은 없거든요. 그래서 일 번 블랙슈가, 자, 인게이트의 이점으로 지난주 조제로 기수가 한 두 달 만에 그렇게 바닥을 쓸고 다니다가 지난주에 우승을 한번 했는데 좀 회복세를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 뭐 다리 상태가 안 좋아서 그동안 입상에 성공을 못했다고 했는데 뭐 일 번 게이트는 블랙슈가 조제로가 직접 조교를 한 만큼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라겠고, 자, 나머지 마필 대한 마필 또 있으십니까?
예, 십일 번마 서울퀸입니다. 어, 직전에 요 마필이 이제 복승식이 백삼십일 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 당시에 이제 필라니케를 놓고 공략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같이 뛰게 되는데 예, 필라니케를 축으로 해서 서울퀸을 강하게 노렸어요. 그런데 이제 일 번, 어, 일 번만 이제 그 당시에 차민구시 사 번 게이트에 있으면서, 어, 우승 이 차로 들어오면서 이제 제마크를 어, 깼는데 이번 경주 이제 필라니케와 서울퀸이 다시 한번 붙습니다. 분명히 어, 기본적인 사이즈가 되는 마필이고 뭐 직전에, 어, 충분히 자기 능력을 발휘했기 때문에 연승으로 몰아갈 것이다 생각합니다.
자, 부담 중량이 오십오 점 오 킬로그램. 게이트는 외곽으로 좀 밀려있고 전개상으로 좀 불리하지만 직전의 걸음이라면 다시 한번 어, 최선을 다해볼 수 있는 마필 십일 번 서울킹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신기자는 육 번 필라니케를 놓고 때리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강백호는 오 번 스피드엘라, 아, 요 녀석을 한번 관심 있게, 예, 배팅권에 중심해놓고 분산 배팅을 때려야 됩니다. 이번 경주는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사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암말 한정경주입니다. 자, 여기서 일 번 게이트에 있는 검진에 이렇게 올 대가리로 팔려도 되는 겁니까?
그래요. 저도 뭐 이번에 좀 어렵다고 보는데 뭐 이제 그 다른 마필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팔 번마 열퀸을 제가 좋아합니다. 이번 경주를 통해서도 뭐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마필이고, 어, 직전에 좀 의, 이상하리만큼, 어, 뭐 후미에서, 어, 힘을 못 썼는데, 어, 이번 경주 이현종 기수 안장으로 이 마필도, 어, 순발력도 좋고 막판 뒷심도 굉장히 좋아요. 힘이, 예, 그만큼 이제 그 좋다는 증빙이 되는데 뭐 편성 자체도 해볼 만하다. 검진이 강력하게 일 위를 팔릴수록에 이 마필이 선전해준다면 가능성은 더 높아지고 배당도 높아질 거다 생각합니다.
자, 강백호는 오 번 성으뜸이라는 마필입니다. 이 녀석은 오로지 선행 아니면 답이 없는 마필입니다. 아, 또한 이 마필은 모래를 맞으면 좀 거북기가 있는 마필이라 아, 직전 경주에도 송재철 기수, 아, 김철우 기수가 선행을 나서지 못하고 따라가는 전개였는데, 자, 이번에 송재철 기수 적임 기수라고 볼 수 있죠. 월요일 날 주로 훈련을 했고 또 수요일 날 목요일 날은 그 안쪽에 그 미니월드를 만들어 놨는데 그 안쪽에 그 보조주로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아, 지구력 보강에 주력을 했는데, 자, 문짝이 열리자마자 오 번 성으뜸은 누가 쫓아오든 말든 일단 앞장을 나간다면 천이백 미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직전에는 끝걸음이 무뎌졌지만 이번엔 적임기수 송재철이가 열심히 몰아내준다면 오 번 성으뜸 강력히 추천드리면서 나머지 대한마필 하나씩 설명해 주시죠.
구 번마 스칼렛 위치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 좀 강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뭐 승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리도 이백 미터가 늘려나왔어요. 근데 이제 임기영 기수가 어, 기승을 하면서 직전에 이제 유승환 기수가 이 마필을 기, 어, 기승을 해서 어, 상당히 우승을 했습니다. 근데 어, 지난주에 큰 부상을 당하면서 이번 경주 이제 임기영 기수로 교체가 됐는데 어, 충분히 구 번마 스칼렛 위치 임기영 기수의 기승수라면 한층 더 나은 모습을 보일 겁니다.
자, 사, 일 번 검진. 저는 뭐 일 번 검진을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왜냐하면 검진이 나올 때마다 제가 추천을 드리는 마필이고, 어, 이번에도 일 번 게이트에 이 점, 경주거리를 천이백으로 줄였고 레이스 전개도 바로 오 번 성으뜸을 보내놓고 따라가는 전개라면은 아낄 이유가 없죠. 또 이십칠 조의 마방의 수득상금 자원도 부족하기 때문에 자, 김철우 기수가 아, 이번 주 아, 또 주로 훈련도 직접 실시를 한 만큼 일 번 검진을 설명을 드리면서, 자, 신기자는 팔 번 열퀸, 구 번 스칼렛 위치, 강백호는 오 번 성으뜸, 안쪽에 일 번 검진. 뭐 고안에서는 쉽게 끝날 것 같은데 과연 충마를 일 번을 놓고 때리느냐 아니면 다른 대한마필을 놓고 때리느냐가 어, 이번 경주의 키포인트가 될 수 있다. 암말 한정 경주에서는 항상 앞선에 나서는 마필이 좀 유리한 어, 경주 결과가 나오는 만큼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어, 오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경주 천삼백 미터 인기마 접전 경주, 안쪽에 일 번 장산파워, 칠 번 선플래시. 자, 그 대한마필로는 뭐, 어, 고만고만하게 팔리는데, 자, 우선적으로 어떤 마필이 좋나요?
뭐 일 번마 장산파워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이 마필은 이제 승급을 했고요. 뭐 직전하고 똑같은데 어, 임기현 기수가 어, 기승을 합니다. 어, 직전에는 이제 직전 경주에서는 유승환 기수가 기승했던 걸로 임기현 기수가 이제 교체가 된 거고요. 자, 이번 경주는 임기현 기수가 이 마필을 주행심사 때부터 계속 기승을 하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이트 이점까지 있기 때문에 뭐 분명히 앞선 공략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뭐 오십 점 하방에서도 이 마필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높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게이트는 장산파워 게이트 이 점에 단독 선행을 나갈 찬스를 맞이했고, 뭐 직전 경주 선행을 나가서 거리를 대차로 벌리면서 여유성. 자, 한 번 정도는 더 노려야 될 마필이고 승급전에 부담 중량도 오십오 점 오 킬로그램. 자, 일 번은 뭐 저도 세게 보는 마필인데, 자, 저는 삼 번 백산 아일랜드라는 마필. 사실 뭐 실전에서는 별 걸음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아, 이 마필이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김동수 기수가 그때 방해를 받으면서 입상에 실패를 한 이후에 최근 천칠백 미터를 두 번 다 거리를 늘려나와서 뛰었는데요. 사실 앞장 뒷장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무리 조교를 아주 채찍까지 대면서 관리사가 아, 한번 해보겠다고 강한 훈련을 소화를 했는데요. 자, 게이트 이 점도 좋고 이 마필도 초반이 그렇게 절대 느린 마필은 아니죠. 안쪽에 일 번 장산파워가 있지만 아, 나머지 마필들이 외곽으로 포진돼 있어서 자, 인코스의 이 점만 십 분 활용한다라면 삼 번 백산 아일랜드는 대단권 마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 나머지 대한 마필 하나 설명해 주시죠.
이제 신지 기수가 기승한 마필입니다. 이제 팔 번만 이제 슈퍼문인데요. 이십사 전을 뛰면서 일 승 한 번에 이 착 두 번을 한, 뭐 그렇게 어, 성적면에서는 큰 성적은 아닙니다만 이번 어, 편성에서 고만고만합니다. 한 네 마리 정도 인기 마필을 제외한 어, 나머지 마필들은 고만고만하고요. 또 인기 마필을 하더라도 뭐 승률 쪽에서도 그래 높은 승률은 아니다. 이번 경주 슈퍼문의 발걸음이라면은 신지 기수의 어, 기승수가 맞물려서 한번 어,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까 생각합니다.
자, 저는 칠 번 선플래시를 뭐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인기 마필이라 하더라도 부민호 기수가 월요일날 제, 어, 병, 병합훈련, 재규어킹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을 했는데 뭐 직전 경주 따라가는 전개에서 마지막 끝걸음을 끌어냈죠. 어, 안쪽에 이 번 컴플리트 위너를 마지막에 때려잡는 걸음이었는데, 자, 이번 경주는 부담 중에 일 점 오 킬로미터 다시 한번 천삼백 미터 아, 최선 승부를 던진다라면 뭐 인기 마필이지만 어, 충분히 경쟁력을 한번 발휘할 수 있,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뭐 일 번을 놓고 때리는 경마입니다. 자, 신기자는 팔 번 슈퍼문, 강백호는 삼 번 백산 아일랜드, 거기 뭐 칠 번 선플래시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자, 일 번이 있기 때문에 일 번에 붙여서 후차권을 압축을 하셔야 될 경주다 말씀을 드리면서 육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육 경주 천삼백 미터입니다. 인기마 접전 경주고요. 삼 번 청담대로, 외곽에 십일 번 썬키스터, 맨날 가서 깨지고 있는 일 번 국제명품. 자, 거기에 오 번 산타마리, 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나눠 가지는 경주인데요. 자, 우선적으로 어떤 마필이 좋나요?
뭐 삼 번만 청담대로입니다. 좀 안정적인 흐름이죠. 어, 점차 계단식 상승세를 이루고 있고요. 뭐 십팔 조 마방에서 철저하게 준비를 했고 또 마필 가격이 한 칠천삼백만 원 정도 지금 어, 마필인데 요 마필 우승을 한번 못했습니다. 정말 그 훈련하고 그 능력에 비해서 상당히 그 편성이 그동안이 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번 경주는 편성치고 이 마필이 만난 마필 중에서 가장 약한 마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센 마필이다.
편성이 예, 가장 약하게 만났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그렇습니까? 부담 중량이 오십육 킬로그램. 직전보다는 삼 점 오 킬로그램가 늘어난 삼 번 청담대로. 자, 강백호는 일 번 국제명품입니다. 자, 요거 정말, 예, 왜 직전에 천칠백 미터 현장에서 한번 노려봤는데 그때 재현병력이 있어가지고 약간의 또 공백도 있었고, 이번엔 김영근 기수가 열심히 주로 훈련을 했는데, 자, 이 녀석은 국제명품은 천사백 미터 이하로 통할 수 있는 걸음이다. 제가 직전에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중장거리는 좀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어차피 부담 중량도 삼 번 청담대로도 어, 삼 점 오 킬로그램가 늘어난 반면에 아, 일 번 국제명품은 거리를 줄인 반면 부담 중량은 일 킬로그램가 늘었습니다. 일 게이트의 이 점, 뭐 초반에 순발력도 갖추고 있고 아낄 이유는 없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일 번 국제명품을 강력히 추천을 드리겠고, 자, 나머지 대한마필 하나씩 설명해 주시죠.
뭐 아까 말씀하셨는데요. 오 번만 이제 산타마리라는 마필입니다. 뭐 삼십삼 전에 일 승 한 번, 이 착 한 번 정말 어, 어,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만큼 이 편성이 부진마들의 편성이다. 어, 사 등급 혼합 사 등급 치고는 상당히 자기 실력을 발휘하지 못한, 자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마필들 간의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뭐 사이즈 면에서는 분명히 오 번 산타마리는 어, 좀 잇된다. 이번, 이번 맵에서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강백호는 배당권 마필 사 번 정한퀸. 자, 지금 세 번째 노리고 있는데요. 참 정말 개똥같이 못 뛰더라고요. 말이 좀 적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 기본적인 걸음은 저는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직전에 십이 번 게이트에서 박병현 기수 정말 말 타는 거 보고 뒤로 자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자, 이 녀석은 천칠백 미터보다는 오히려 적정거리가 천삼백 미터가 되지 않겠느냐. 자, 이번에는 조제루 기수, 적임 기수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조제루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자, 이 마필도 마무리 조교를 길게 놔주면서 걸음은 좋았는데요. 자, 초반에 이 마필은 선행권 마필이 절대 아니죠. 따라가는 전개에서 마지막 한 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사 번 정한킨, 자, 추천을 드리면서, 자, 십일 번 썬키스트는 설명을 안 하네, 둘 다.
예, 뭐 인기는 끕니다만 강하게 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자, 육경주 신기자는 삼 번 청담대로의 나머지 마필 오 번 산타마리고요. 강백호는 일 번 국제명품의 사 번 정한퀸을 추천을 드리면서 칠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칠 경주 신기자의 첫 번째 일요경마 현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접전 경주인데요. 참 상당히 배당도 나올 수 있는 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합니다.
그렇습니다.
설명 좀 해주시죠.
뭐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직전에, 에, 직전에 어, 아, 지난주 일요일이죠. 어, 적중을 한 경주입니다. 배당까지 상당히 안정적으로 가져오면서 어, 적중을 한 경주인데 그 마필하고 대등한 전력을 보였던 그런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은 육 번마 와일드 썬더인데 물론 복승률 쪽에서 이제 앞서 있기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근데 보여준 걸음은 뭐 큰 기대를 갖기는 좀 믿음감이 부족하다. 현장에서 이런 승부를 한번 특급 승부처로 공략을 하면서요. 정말 한번 강하게 한번 노리고자 합니다. 지난주 어, 신기자 특급 어, 그리고 메인, 메인 승부처에서 이제 어, 적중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어, 이번 주부터 더 좋은 모습, 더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믿고 공략하셔도 함께해 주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자, 칠 경주 단촐한 아홉 마리 경주 편성에 인기마를 뒤로 돌리고 때리는 만큼 그만큼 배당을 노리겠죠. 자, 현장에서 자, 신기자의 현장 승부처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면서 팔 경주로 넘어갑니다.
네, 이게 노릴만한 경주입니다.
자, 팔 경주 천칠백 미터 인기마 접전이네요. 이번 경주도 오 번 해피 센세이션, 칠 번 마중물, 외곽에 십 번 에클레어 휴머, 뭐 더 나가서는 구 번 초원벌트, 팔 번 소박한 인생까지도 고만고만한 전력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관심 마필은 뭐가 좋나요?
자, 오 번만 해피센세이션이죠. 어, 스타보니비를 이제 칠마신차로 이겼습니다. 스타보니비가 상당히 센 마필입니다. 스타보니비가 이제 우승을 하면서, 어, 이 착인가 했었죠. 이 착하면서 큰 고배당을 터뜨렸던 마필이고, 제 관리마입니다. 예, 그런데 그 마필을 칠마신차로 이길 정도라면은 뭐 상당한, 어, 스피드면을 가지고 있다. 뭐 증명이 된 거고요. 어, 이번 경주 물론 이제 칠 번마 마중물도 있습니다만, 어, 여유 있게 넣으면서 우승까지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자, 강백호는 십 번 게이트는 에클레어 휴머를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나머지 마필들은 모두 부담 중량이 늘어난 반면 종반 끝걸음은 좋죠. 하지만 천칠백 미터 코너 구간이 네 개짜리인 구간에서 앞선에 나가는 마필이 좀 유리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직전 경주 십 번 에클레어 휴머를 제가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렸는데요. 선행을 나선 이후에 끝걸음이 무뎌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경주거리가 천칠백 미터, 천삼백은 돌지를 못했을지언정 오히려 천칠백이 좀 유리하지 않겠느냐. 아, 편안하게 앞선에 끌고 나간다면 칠 번 마중물도 선행권 마필이 아니고, 자, 오 번 해피센세이션도 따라오는 전개입니다. 자, 그렇다면 십 번 에클레어 휴머가 자, 출전 주기 정상 속에서 외선에서 강력하게 한번 선행작전 충분히 저는 나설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자, 십 번 에클레어 휴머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나머지 대안마필 하나씩 설명하시죠.
뭐 칠 번마 마중물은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이번 편성에서도 분명히 이제 사이즈가 되는 마필 칠 번과 오 번, 오 번과 칠 번에 분명히 접전 구도가 예상이 되는, 어, 상황이기 때문에 칠 번마 물론 이제 부담 용량은 올라왔습니다만은 최근에 상승세 흐름은 굉장히 무섭다. 또 박으름 기수가 기승을 하게 되면 뭐 승부지도 굉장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칠 번마 마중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팔 번 소박한 인생, 직전 경주 어, 소박한 인생, 제가 그 하정훈 기수가 기승을 했을 때 에, 이마필을 좀 노려봤는데, 자, 이마필은 지금 그 말이 좀 뒤집어졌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맨날 조교를 약하게 했었는데 요번에 좀 조교 강도를 세게 했고, 어차피 승급전에 부담 중량 오십일 킬로그램 김동수 기수, 자, 이십일 주에서 김동수 기수가 가끔씩 승부를 해주는 기수인데요. 자, 이마필도 어, 따라가는 전개에 천칠백 미터 초반은 좀 느립니다. 하지만 직선주로에서 끝걸음을 제대로 끌어내 준다라면 팔 번 소박한 인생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신기자는 오 번 해피 센세이션, 강백호는 외곽의 십 번 에클레어 휴머, 이 두 마리를 추천을 드렸고, 칠 번 마중물이야 뭐 현장에서 강력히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니까 칠 번 마중물과 팔 번 소박한 인생 이런 마필들을 추천을 드리면서 자, 팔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는 일요경마 신기자의 두 번째 현장 승부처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입니다. 자, 인기마 접전 경주인데요. 자, 현장에서 십 번 다이아삭스가 많은 인기를 모을 텐데, 자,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뭐 이번 경주는 다이아삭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 메인 승부처에서 제가 영농을 놓고 과감하게 했는데 워낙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배당이 그렇게 나올지 몰랐습니다. 뭐 시대의 왕 같은 거는 보지도 않고요. 예, 완전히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아예 그 하나도 사지 말아라 이럴 정도로 어, 삼 번은 제외를 하고 어, 의외로 이제 그 어, 속보 왕자를 한 방으로 공략. 그 당시 복승식이 스물두 배였습니다. 그 기본, 그 기본 마건이 그랬는데 의외로 모닝스카이가 들어왔는데 배당이 너무 작더라고요. 그래서 좀 실망은 했습니다만 그래도 적중에 그 안위를 삼았고, 자, 이번 경주 이제 구경주도 십 번마 다이아삭스는 승부 의지만 있다면 어, 충분히 우승까지도 아주 여유 있게 들어올 마필이다. 그런데 문제는 후착 싸움입니다. 어, 뭐 팔 번마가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절묘한 선택이 팔리고 있습니다만은 이 마필은 마무리가 부족한 마필입니다. 현장에서 인기를 그만큼 끌어준다면은 분명히 배당이 다른 쪽으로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차민구세 서울킹 같은 경우가 백삼십오 배가 나왔거든요. 어, 인기 일 위에 붙여서 뭐 복병마가 하더라도 배당이 충분히 나오는 최근의 경주 흐름이기 때문에 다이아삭스를 놓고도 한번 배당까지 노리는 전략, 어, 십격 구경주 반드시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팔 번 절묘, 절묘한 선택. 자, 이 등급에서 상등, 삼, 삼 등급으로 강등이 된 말인데요. 자, 십 번 다이아삭스를 놓고 후차권 마필을 공략을 한다는 만큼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일요경마 십 경주 십일 경주는 강백호의 현장 승부처입니다. 자, 어차피 십 경주는 뭐 인기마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인기마를 놓고 때리지는 않겠습니다. 구 번 천지스톰. 자, 원래는 문세영 기수가 월요일날 미소왕자와 이 천지스톰을 훈련을 했었는데, 자, 미소왕자를 포기를 했습니다. 또 미소왕자는 출전을 포기를 했고, 자, 그렇다면 구 번 천지스톰이 레이스 전개는 상당히 유리하고 부담 중량도 줄었고, 다만 십삼 주의 공백과 함께 구절염과 병력이 좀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 번을 놓고 때려서는 먹을 게 없다라는 거죠. 자, 이번 경주 직전 경주 인기도에 밀려 있었던 마필을 제가 강력히 노렸던 마필인데요. 자, 새벽 훈련시 걸음을 봐서는 뭐 이번 경주 인기마 천지스톰 정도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걸음이 되지 않겠냐. 자, 그래서 자, 구 번 천지스톰을 뒤로 하고, 자, 복병권 마필, 아마도 인기 오 위권 밖으로 밀려있는 마필을 놓고 때리기 때문에, 자, 현장에서 적중만 나와준다라면 중배당 이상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십 경주 현장 승부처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연타석으로 붙어보는 십일 경주입니다. 자, 일요경마 마지막 경주인데요. 자, 우선적으로 이번 경주는 육 번 포다르고스를 승급전에 나서는 마필인데 부담 중량도 줄었고 레이스 전개도 상당히 유리한 맛은 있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승급전입니다. 자, 승급전의 마필을 강력하게 노리기보다는 자, 직전 경주 놓고 때렸던 사 번 장산시티를 배팅권의 중심에 놓고 때리는데요. 사 번, 육 번의 틈새가 많습니다. 그 나머지 대한 마필도 배당을 내줄 마필들이 많은데요. 자, 우선적으로 육 번, 사 번, 사 번, 육 번 인기마에 한 마리는 잘라내고 현장에서 십일 경주 빨갱이 저배당이 아닌 중배당까지 노려서 자, 멋진 적중 십 경주, 십일 경주를 연타석으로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는 만큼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이월 십삼 일이죠. 자, 이월 십이일, 이월 십이일 일요경마 신기자와 강백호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경마도 상당히 혼전도가 높게 짜여져 있고 또 날씨도 춥다고 하니까 현장에서 건강에 주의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현장에서 무조건 적중만이 살 길이라는 각오로 뭐 멋진 마번을 가지고 다시 한번 경마팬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